안녕하세요. 이주TV의 이주입니다. 오늘 할 것은 제가 며칠 전, 네, 제가 오늘 생일이어서 엄마께서 사슴벌레, 애벌레, 그러니까 유충을 선물로 주셨는데 리본 감아진 게 암컷, 아무것도 없는 게 수컷이고 얘가 암컷, 얘가 수컷이에요. 수컷은 지금 땅 안으로 들어가고 있네요. 잠시만요.
얘도 땅에 들어가고 있는데.
얘도요? 얘도 들어가려고 하고 있네요. 보면 이 암컷 이름은 릴리고 수컷 이름은 아직 못 정했어요. 조금 전에 제가 이거 사육장 건강한 얘들 왔나 해체반, 오, 얘 벌써 여기까지 들어갔네.
어디?
그리고 구별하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 암컷이랑 수컷이랑 배 쪽, 등 쪽에 난소가 있는 게 암컷, 아무것도 안 보이는 게 수컷이에요. 그럼 이 촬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봐요. 부시리.